비 내리는 새벽, 산속 별장은 어둠에 잠겨 있었습니다. 정해철은 벽난로 앞에 앉아 손에 쥔 위스키 잔을 천천히 돌렸습니다. 유리창 너머로 번개가 번쩍일 때마다 딸 수진의 영정이 잠시 빛을 받았습니다. 그는 눈을 감고도 그날의 장례식장을 떠올렸습니다. 향 냄새와 비명 섞인 통곡, 그리고 사람들의 시선 속에서 고개를 숙인 사위의 얼굴이 아직도 선명했죠. 그놈이 내 돈을 훔쳤다고? 그는 낮게 중얼거렸습니다. 말끝이 떨렸지만 분노보다는 허무가 더 짙게 배어 있었습니다. 장례가 끝난 뒤 100억 원이 사라졌다는 보고가 올라왔고 도윤의 이름이 첫 줄에 박혀 있었습니다. 경찰은 이미 그가 해외로 도피했다고 했습니다. 해철은 세상에 대한 신뢰를 버리고 자신을 둘러싼 벽을 쌓았습니다. 별장은 그가 남은 세월을 버티기 위해 만든 마지막 성이었습니다. 시계 초침 소리만 가득한 방안, 낡은 전화벨이 울렸습니다. 그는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수화기 너머의 목소리는 비서였고 단 한 문장이 전부였죠. 회장님, 이상한 차가 별장 앞에 멈췄습니다. 해철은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창문 너머로 보니 낡은 트럭 한 대가 헤드라이트를 켜둔 채 멈춰 있었습니다. 빗줄기 사이로 희미하게 한 남자가 내렸습니다. 해철의 눈이 크게 흔들렸습니다. 그 남자 이도윤이었습니다. 말도 안 돼. 그의 손에서 잔이 미끄러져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위스키가 흩어지며 유리 조각이 번쩍였습니다. 도윤은 젖은 옷차림으로 아이를 품에 안고 있었습니다. 그 아이의 얼굴이 낯설지 않았습니다. 작은 손이 해철을 향해 들렸습니다. 할아버지. 순간 해철의 숨이 멎었습니다. 2년 전 장례식 이후 처음 듣는 그 부름이었습니다. 그는 문을 열지 않았습니다. 그저 창문 앞에 서서 젖은 사위와 아이를 바라보았습니다. 심장은 미친 듯이 뛰었지만 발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창밖의 남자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숙였고 아이는 그 품 안에서 떨고 있었습니다. 비는 더 거세게 내렸습니다. 번개가 하늘을 찢을 때마다 세 사람의 그림자가 벽에 겹쳤습니다. 마치 운명이 다시 서로를 끌어당기고 있는 듯했죠. 해철의 입술이 아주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돌아오지 말았어야 했는데. 그러나 그 말은 바람에 묻혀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오래 닫혀있던 별장의 문이 천천히 삐걱거리며 열렸습니다. 별장 거실의 불빛이 어둡게 깜빡였습니다.
젖은 옷차림의 도윤은 문 앞에 선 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정해철은 묵묵히 그를 바라보다가 한 발자국도 들이지 않았습니다. 두 사람 사이에 흐르는 공기는 숨이 막힐 만큼 차가웠습니다. 들어오지 마요. 해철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단호했습니다. 도윤은 고개를 숙였고 품에 안긴 아이가 해철을 향해 조심스럽게 고개를 들었습니다. 할아버지, 아빠 다쳐요. 그 한마디가 해철의 가슴을 깊게 파고들었습니다. 그는 손끝이 떨리는 걸 감추려 했습니다. 도윤의 셔츠는 찢겨 있었고 피가 스며든 자국이 희미하게 비쳤습니다. 비에 젖은 머리카락 사이로 상처가 흘러내렸습니다. 해철은 한동안 침묵하다 무표정하게 옆문을 열었습니다. 창고에서 몸이나 말리시오. 경찰은 곧 올 겁니다. 도윤은 고개를 들지 않은 채 아이를 품에 안고 천천히 창고 쪽으로 걸어갔습니다. 발걸음이 무겁게 젖은 마루 위에 흔적을 남겼습니다. 해철은 그 뒷모습을 보며 굳게 입을 다물었습니다. 잠시 후 전화기를 든 손이 멈췄습니다. 창고 쪽에서 아이의 울음소리가 들렸기 때문입니다. 도윤의 쉰 목소리가 이어졌습니다. 조용히 해, 준아. 괜찮아. 그 말 속에 섞인 절박함이 이상하게 해철의 귀를 멈추게 했습니다. 그는 다시 자리에 앉아 위스키를 따랐습니다. 그러나 잔은 금세 내려놓아졌습니다. 그의 눈길은 책상 위로 향했습니다. 거기엔 낯선 가방이 하나 있었습니다. 도윤이 두고 간 것이었습니다. 해철은 천천히 가방을 열었습니다. 그 안에는 낡은 USB 하나와 수진의 손글씨로 적힌 쪽지가 들어 있었습니다. 아버지, 만약 내가 없어지면 이걸 꼭 보세요. 해철의 시선이 흔들렸습니다. 손끝이 얼어붙은 듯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조심스레 USB를 꽂고 화면을 켰습니다. 수많은 숫자와 계좌명이 빠르게 스크롤됐습니다. 그 중에는 자신이 모르는 해외 비자금 계좌도 있었습니다. 해철의 입술이 굳어졌습니다. 그가 모르는 돈, 그가 승인하지 않은 이름들, 그리고 그 끝에 찍힌 도윤의 이름. 그 순간 그가 믿어왔던 세상이 흔들렸습니다. 그는 의자에 기대어 숨을 내쉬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배신이 아니었습니다. 무언가 훨씬 더 거대한 진실이 다가오고 있다는 예감이 그를 덮쳤습니다. 이튿날 아침 별장 창가에는 안개가 자욱했습니다.
해철은 서재에서 밤을 새웠습니다. USB에 담긴 파일의 일부는 손상되어 있었지만 남은 데이터만으로도 충격적이었습니다. 프로젝트 제로. 낯선 이름이 반복적으로 등장했죠. 그는 수진의 이름이 적힌 내부 문서를 발견하고 손가락이 떨렸습니다. 창고 문이 열리며 도윤이 들어왔습니다. 얼굴은 여전히 피로에 젖어 있었고 손에는 낡은 노트북이 들려 있었습니다. 수진이 그 프로젝트를 막으려 했어요. 도윤의 목소리는 낮고 거칠었습니다. 그는 화면을 켜고 여러 장의 이메일을 보여줬습니다. 발신자는 수진이었고 수신자는 도윤이었습니다. 이메일에는 임원회의 녹음 파일, 비자금, 세탁 내역, 그리고 불법 실험 중단 요구서가 첨부돼 있었습니다. 해철의 눈이 점점 커졌습니다. 그 문서들 중 하나에는 그룹의 병원 계열사 이름이 적혀 있었고 담당 이사랑 칸에는 자신이 오래 신임해온 박 전무의 이름이 쓰여 있었습니다. 수진은 회사가 사람을 이용한다고 했어요. 임상이라는 이름으로. 해철은 믿을 수 없다는 듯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럴 리가 없소. 박 전무는 나랑 20년을. 그러나 말이 끝나기도 전에 도윤은 또 다른 파일을 열었습니다. 영상 속에는 수진이 직접 찍은 병원 실험실의 장면이 있었습니다. 침대에 누워있는 환자들과 서류를 나누는 남자들, 그리고 문 앞에서 서류에 서명하는 박 전무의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해철의 손이 화면을 덮었습니다. 그는 숨을 크게 몰아쉬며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그럼 수진이 그 일 때문에. 도윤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녀는 내부에서 폭로를 준비했어요. 그런데 그날 밤 사고가 났죠. 방 안의 공기가 얼어붙었습니다. 한동안 아무 말도 없었습니다. 해철은 창가로 걸어가 커튼을 걷었습니다. 그 순간 반대편 언덕 숲속에서 번쩍이는 빛이 스쳤습니다. 그는 순간적으로 눈을 가렸습니다. 망원렌즈였습니다. 누군가 이곳을 촬영하고 있었죠. 해철은 재빨리 창문을 닫고 도윤을 돌아봤습니다. 이건 단순한 비밀이 아니오. 누군가 우리를 지켜보고 있어요. 도윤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그는 준을 찾아 방으로 달려갔습니다. 아이는 여전히 잠든 채 곰인형을 꼭 끌어안고 있었습니다. 해철은 휴대폰을 집어들었지만 신호가 잡히지 않았습니다. 별장은 통신이 약한 지역이었죠. 그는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이제부터 아무도 믿지 말아요. 밖에서는 새 한 마리가 날아오르며 숲을 가로질렀습니다. 그러나 그 뒤편 검은 SUV 한 대가 천천히 도로 끝에 멈춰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누군가 무전기를 들고 짧게 말했습니다. 대상 확인, 움직임 없음. 밤이 깊어가고 별장은 고요했습니다. 그러나 그 고요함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새벽 3시 무렵 유리창이 산산이 깨지는 소리가 정적을 찢었습니다. 정해철은 반사적으로 몸을 숙였습니다. 벽을 스친 총탄이 책장을 뚫고 나무 파편이 튀었습니다. 준이. 도윤이 방으로 달려가 아이를 품에 안았습니다. 그의 팔에서 피가 흘렀지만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해철은 손전등을 들고 창가로 다가가 밖을 내다봤습니다. 숲속 어둠 속에서 검은 그림자 둘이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총성이 다시 울렸습니다. 도윤은 해철에게 아이를 맡기고 밖으로 뛰쳐나갔습니다. 비에 젖은 마당에서 그는 한 손으로 벽을 짚으며 상대의 위치를 파악했습니다. 발밑에 진흙이 미끄러졌고 그는 쓰러지는 순간 가까이 있던 사람의 팔을 잡아당겼습니다. 몸싸움이 벌어졌습니다. 비명과 함께 총이 떨어졌습니다. 도윤은 숨을 몰아쉬며 상대의 얼굴을 보았습니다. 그 얼굴, 낯설지 않았습니다. 과거 해진그룹 경호팀에서 보안 담당으로 일하던 남자였습니다. 왜 내가 그가 말을 잇기도 전에 남자의 입에서 피가 흘러나왔습니다. 이미 치명상을 입은 상태였습니다. 해철이 마당으로 내려왔습니다. 손에는 오래된 산탄총이 들려 있었습니다. 그는 숨을 몰아쉬는 남자를 내려다봤습니다. 누가 시켰나? 남자는 입을 열었지만 말 대신 짧은 숨만 뱉었습니다. 그의 주머니에서 통신기가 떨어졌습니다. 해철이 그 버튼을 누르자 낮은 남성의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목표 제거 실패, 2단계 진행한다. 해철의 눈빛이 싸늘하게 변했습니다. 그는 통신기를 손으로 꽉 쥐었습니다. 주위는 여전히 어둡고 비는 끊임없이 내렸습니다. 그때 별장 뒤편에서 불빛이 번쩍이며 또 다른 그림자가 다가왔습니다. 도윤은 해철에게 아이를 데리고 안으로 들어가라고 외쳤습니다. 세 사람이 문 안으로 몸을 숨기자 곧이어 폭발음이 울렸습니다. 별장의 한쪽 벽이 흔들리며 먼지가 터졌습니다. 도윤은 허공으로 손을 휘저으며 숨을 몰아쉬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협박이 아니에요. 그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해철은 벽에 등을 기대며 이를 악물었습니다. 우리 가족을 없애려는 자들이 있다면 이제는 내가 직접 상대해야겠군요. 밖에서는 아직도 빗줄기가 내리고 있었지만 별장 안은 이미 전쟁터와 다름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어둠 속에서 누군가의 붉은 조명이 다시 번쩍이며 그들을 향해 조준했습니다. 새벽이 지나고 회색빛 하늘이 별장 위로 번졌습니다. 정해철은 피 묻은 손수건을 쥔 채 차가운 눈빛으로 서 있었습니다. 폭발로 무너진 벽은 여전히 연기를 내뿜고 있었고 도윤은 준을 품에 안고 숨을 고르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얼굴에는 공포보다 결심이 짙게 깔려 있었습니다. 이대로는 끝나지 않아요. 도윤의 목소리는 단호했습니다. 이걸 세상에 보여줘야 합니다. 해철은 잠시 그를 바라보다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는 부서진 서랍에서 USB를 꺼내 들었습니다. 딸이 남긴 마지막 증거요. 이걸로 시작합시다. 그들은 밤새 별장을 떠날 준비를 했습니다. 도윤은 낡은 트럭을 점검했고 해철은 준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도로를 따라 본사로 향하는 길, 창밖의 풍경은 안개에 쌓여 있었습니다. 차 안에는 긴 침묵만이 흘렀습니다. 본사 빌딩 앞에 도착하자 이미 기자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폭발 소식이 새어나간 듯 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그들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해철은 모자를 깊게 눌러쓰고 뒷문으로 향했습니다. 보안팀은 여전히 자신의 명령을 따르고 있었습니다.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고 이사회 회의실로 들어서는 순간 공기가 묘하게 변했습니다. 박 전무를 비롯한 임원들이 모여 있었고 스크린에는 비상경영회의라는 문구가 떠 있었습니다. 회장님, 이런 시간에 누군가 말했지만 해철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노트북을 열고 USB를 꽂았습니다. 모니터에 영상이 재생되었습니다. 수진이 직접 남긴 내부 고발 인터뷰였습니다. 그녀는 차분한 목소리로 그룹의 비자금 조성과 불법 실험의 실체를 밝히고 있었습니다. 임원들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누군가는 자리를 박차고 나갔습니다. 도윤은 그 모습을 지켜보며 손에 힘을 주었습니다. 이게 수진이 지키려 했던 진실입니다. 도윤이 말했다. 해철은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그는 여전히 딸의 목소리에 숨을 죽이고 있었습니다.
영상이 끝나자 회의실은 침묵에 잠겼습니다. 그 침묵을 깨뜨린 것은 해철의 한마디였습니다. 이제 우리 모두 죄를 갚을 때요. 그는 증거 영상을 언론사 서버로 전송했습니다. 그러나 곧 시스템 경고음이 울렸습니다. 보안팀이 추적을 시작한 것입니다. 도윤은 재빨리 코드 복사를 진행하며 시간을 벌었습니다. 곧 도착합니다. 보안 인원이 2층으로 올라옵니다. 누군가 외쳤습니다. 도윤은 모니터를 향해 마지막 명령어를 입력했습니다. 화면에 전송 완료 문구가 뜨는 순간 건물의 경보음이 울렸습니다. 해철은 깊게 숨을 내쉬었습니다. 잘했어요. 이제 돌이킬 수 없소. 그의 말이 끝나자마자 문이 거세게 열리며 검은 옷을 입은 요원들이 들이닥쳤습니다. 도윤은 몸을 돌려 그들을 막아섰습니다. 해철은 준을 안고 비상구로 향했습니다. 총성과 비명이 뒤섞인 혼란 속에서 노트북 화면에는 폭로된 자료가 뉴스 속보로 송출되고 있었습니다. 세상은 마침내 진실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대가가 얼마나 클지는 아직 아무도 몰랐습니다. 본사 건물은 아침부터 언론과 경찰로 뒤덮였습니다. 기자들의 플래시가 번쩍였고 해진그룹 비리 전면 공개라는 자막이 전국 뉴스로 퍼져나갔습니다. 정해철은 검찰청으로 향하는 차량 안에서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피곤함과 체념이 동시에 묻어 있었습니다. 그는 창밖으로 몰려드는 인파를 바라봤습니다. 수십 년간 자신이 세운 제국이 하루 만에 무너져 내리고 있었습니다. 도윤은 조사실로 이송되고 있었고 준은 임시 보호소로 옮겨졌습니다. 모두가 각자의 위치에서 진실의 무게를 견디고 있었습니다. 기자들이 차량을 에워싸며 외쳤습니다. 회장님, 정말로 내부 고발이 사실입니까? 해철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천천히 차문을 열고 밖으로 내려섰습니다. 수십 개의 카메라가 동시에 터졌습니다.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그 한마디에 주변이 잠시 조용해졌습니다. 검찰청 안 조사관이 질문을 이어갔습니다. 불법 자금 운영을 알고 계셨습니까? 해철은 잠시 눈을 감았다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알고 있었소. 그러나 외면했지요. 그것이 내 죄입니다. 조사관은 그의 답변을 받아 적었고 회의실 안에는 펜 소리만 가득했습니다. 그 시각 도윤은 별도의 조사실에 있었습니다.
그는 모든 증거의 출처를 설명했고 자신이 도피자가 아닌 내부 고발자의 역할을 맡았음을 증명했습니다. 경찰은 초기 사건 보고서의 조작 흔적을 발견했습니다. 결국 해진그룹의 핵심 임원 5명이 구속되었습니다. 오후가 되자 해철은 기자회견장에 섰습니다. 눈앞에는 카메라와 수많은 기자들이 있었습니다. 이 모든 비리는 내 무책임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내 딸은 옳았습니다. 그녀는 나보다 정의로웠지요. 그의 목소리는 약했지만 단호했습니다. 잠시 말을 멈추자 수많은 플래시가 동시에 터졌습니다. 발표를 마친 뒤 그는 대기실에 앉아 조용히 손에 든 수진의 사진을 바라봤습니다. 이제 됐을까, 수진아. 그때 도윤이 들어왔습니다. 얼굴은 피로에 찌들었지만 눈빛은 단단했습니다. 회장님, 모든 게 끝났습니다. 준이는 안전합니다. 해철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제 내가 그 아이의 앞날을 지켜야 하오. 도윤은 아무 말 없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밖에서는 여전히 기자들의 외침이 이어지고 있었지만 두 사람 사이에는 묘한 평온이 감돌았습니다. 그날 저녁 해철은 병원으로 실려갔습니다. 과도한 스트레스와 심근경색 진단이었습니다. 하얀 천장 아래 누워있는 그의 얼굴은 오래된 짐을 내려놓은 듯 평온했습니다. 병실 옆에서는 준이 조용히 잠들어 있었고 도윤은 두 사람을 지켜보며 창밖으로 떨어지는 빗방울을 바라봤습니다. 그 빗방울은 마치 죄의 흔적을 씻어내리듯 조용히 흘러내렸습니다. 해철이 입원한 병실은 조용했습니다. 모니터의 심장 박동음만이 규칙적으로 울렸습니다. 도윤은 의자에 앉아 노트북을 열었습니다. 수진이 남긴 자료 중 아직 열어보지 못한 폴더 하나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폴더 이름은 마지막 증거. 그는 잠시 망설이다 클릭했습니다. 화면에는 서류 한 장이 떠올랐습니다. 비자금 조성 승인서 서명란에는 정해철의 이름이 또렷이 찍혀 있었습니다. 도윤의 손끝이 굳었습니다. 그는 믿을 수 없다는 듯 화면을 응시했습니다. 수진이 죽기 전 끝내 밝히려던 진실의 마지막 조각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아버님이 알고 계셨던 건가요? 도윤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는 노트북을 덮지 못한 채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병상에 누운 해철은 미약하게 눈을 떴습니다. 그 파일을 바꾸려 약한 목소리였지만 그 속에는 담담한 인정이 섞여 있었습니다.
그때는 몰랐소. 그러나 나중에 알았지요. 내가 눈을 감았다는 걸. 해철은 천천히 말을 이었습니다. 수진이 그 사실을 알고 있었소. 그래서 나를 용서하지 못했을 거요. 도윤은 시선을 떨구었습니다. 마음속에서 분노와 연민이 동시에 밀려왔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 어떤 판단도 내릴 수 없었습니다. 해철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진실을 숨기지 말아요. 그것이 나의 마지막 부탁이요. 그의 손이 도윤의 손등 위에 얹혔습니다. 온기가 거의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도윤은 그 손을 꼭 잡았습니다. 약속드리겠습니다. 그날 오후 도윤은 검찰청으로 향했습니다. 그는 USB와 함께 마지막 파일을 제출했습니다. 기자들은 다시 몰려들었고 해진그룹 회장 비자금 승인이라는 새로운 헤드라인이 쏟아졌습니다. 세상은 또 한 번 흔들렸습니다. 병실의 TV에서는 그 뉴스가 재생되고 있었습니다. 해철은 미소를 지으며 눈을 감았습니다. 모든 것을 내려놓은 듯한 표정이었습니다. 심장 모니터가 짧게 울리고 곧 일직선으로 변했습니다. 그날 밤 도윤은 준과 함께 병실을 지켰습니다. 아이는 울지 않았습니다. 조용히 아버지의 손을 잡고 있었습니다. 창밖으로 달빛이 흘러들며 병실을 은은하게 비췄습니다. 그리고 도윤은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이제는 수진과 회장님이 지키려 한 정의를 내가 이어가겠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슬픔이 아닌 확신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며칠이 지나고 도윤은 준과 함께 작은 도시에 있는 단층 집으로 이사했습니다. 바다와 가까운 동네라 창문 너머로 파도 소리가 잔잔히 들려왔습니다. 짐을 정리하던 준은 낡은 노트북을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수진이 쓰던 것이었습니다. 아이가 그것을 도윤에게 건넸습니다. 아빠, 이거 엄마 거야. 도윤은 전원을 켰습니다. 화면이 깜빡이며 오래된 파일 목록이 떠올랐습니다. 그중 하나의 제목이 그의 시선을 멈추게 했습니다. 아버지에게. 파일을 클릭하자 정해철의 이름을 부르는 수진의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아버지, 이제 진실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세상이 변하려면 누군가의 용기가 필요해요. 짧은 영상이 끝나자 방 안은 고요해졌습니다. 도윤은 천천히 숨을 내쉬었습니다. 내 엄마가 남긴 마지막 말이야. 준은 모니터를 바라보다가 조용히 물었습니다.
엄마는 이제 행복할까? 도윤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럼 우리를 보고 웃고 있을 거야. 그는 창문을 열었습니다. 바람이 커튼을 밀어 올렸고 햇살이 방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벽 한쪽에는 해철의 사진과 수진의 사진이 나란히 걸려 있었습니다. 두 사람의 얼굴이 따뜻한 빛 속에서 부드럽게 빛났습니다. 준은 작은 공책을 꺼내 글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정의란 아무도 보지 않아도 옳은 일을 하는 것. 아이의 손글씨가 서툴렀지만 또렷했습니다. 도윤은 그 글을 바라보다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잘 썼다, 준아. 그게 내 엄마가 남기고 간 뜻이야. 노트북 화면이 저절로 꺼지며 마지막 문구가 나타났습니다. 프로젝트 제로 종료. 도윤은 한동안 그 문장을 바라봤습니다. 수많은 싸움이 끝난 지금 그 문구는 단순한 종결이 아닌 새로운 시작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는 준의 손을 잡고 밖으로 나섰습니다. 바람이 두 사람의 머리카락을 스쳤고 하늘은 유난히 맑았습니다. 해변으로 이어진 길을 따라 걸으며 준이 웃었습니다. 아빠, 우리 엄마도 저 하늘에 있지? 도윤은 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봤습니다. 그래, 늘 우리 곁에 계시지. 멀리서 파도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두 사람의 발자국이 모래 위에 나란히 찍혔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희미한 웃음소리가 바람을 타고 스쳐갔습니다. 수진의 웃음 같았습니다. 하늘 한켠에 부드러운 햇살이 번지며 모든 것이 조용히 하나로 이어졌습니다. 진실은 그렇게 사라지지 않고 또 다른 내일로 흘러가고 있었습니다.